잠시 후 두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늘 물건은 이천십구 년도에 사용 승인된 오 층짜리 다세대주택 오백일 호 역입니다. 공급 면적은 약 삼십삼 평이고요. 오 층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탁 트인 강 전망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바라보면 오 층 전체가 오백일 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계단실, 여기는 엘리베이터실입니다. 지상에서 바라보면 여기입니다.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방향은 동쪽, 뒤쪽에서 보면 반대쪽은 서쪽이고요. 주차 공간은 넉넉해 보이죠? 여기에서 바라보면 주차장의 층고의 높이는 이 점 오 미터 정도 돼 보였고요. 우편함은 여기 공동현관문에 번호키 달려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어 있는데요. 운행 정지 상태입니다.
오 층으로 올라가 보면 엘리베이터 오 층까지 연결되어 있고 현관문에는 디지털 도어락과 띵동 설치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는 들어와 있고요. 바로 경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봉하였느냐?
정상가로 향하기 전 마지막 할인 찬스. 늦으면 또 후회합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기필코 통하고 말 것이야.
전주지방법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전주지방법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소재지는 전라북도 완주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밑으로 완주군청과 전주시가 있고요. 좌측으로 익산시, 위로는 충남 논산시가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완주군청과 직선거리는 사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십 분 이내 접근 가능하고요. 가까운 고속도로 완주 아이씨와는 직선거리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읍사무소는 여기 읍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웬만한 생활편의시설은 근거리에 다 있습니다. 사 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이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건물은 여기에 앉혀져 있습니다. 오 층 세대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탁 트인 강 전망이 나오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거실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동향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서향이라고 봐도 무리는 없습니다. 감정가 일억 육천만 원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오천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유찰이 됐고 현재 사 차 진행 중입니다. 대지권은 백사십일 점 이 평 중에 삼십오 점 삼 평의 대지권을 가지고 있고요. 감정가 사천팔백만 원 잡혔습니다. 건물은 이천십구 년도에 사용 승인된 다세대주택 오 층 중에 오 층 오백일 호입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육 평, 공급 면적은 약 삼십삼 평이고요. 건물의 감정가 일억 천이백만 원 잡혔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통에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보게끔 여기에 기재놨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고요. 정상가로 가기 전 파격적인 할인이고요. 이벤트는 예고 없이 종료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손효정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적당히 어수룩하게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